굿모닝입니다. 자, 이제 서서히 겨울로 접어드는 시점에 화단을 점검합니다. 이게 뭐라겠더라? 허브가인데 이건 오래됐는데 아무리 신경을 써도 서서히 이렇게 죽어나갑니다. 이제 이거는 죽으면 또 잘라내야 되겠죠? 꽃을 참 아름답게 예쁘게 폈었는데 죽습니다. 그리고 군자란 새끼치기에서 화분을 좀 이렇게 늘렸고요. 그리고 얘도 이름이 무엇입니까? 이렇게 씨앗이 맺혀서 떨어지면 여기저기 다 떨어져 자기들이 자생을 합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어떤 님께서 알려주신 삭스핀? 아니, 뭐라 했더라? 삭스롬! 여전히 꽃을 예쁘게 잘 피우고 있고요. 이것은 제가 지난번에 설명했듯이 어린이집 앞에 아파트 단지에 이게 이렇게 요 떡잎 하나씩만 남아 있었고, 얼어 죽을까봐 제가 데리고 와서 이제 11월 달 됐으니까 딱 1년 됐습니다. 꽃이 폈습니다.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은 뭘 준비하냐면, 다육들 이것들이 꽃을 피려고 봉오리를 맹글맹글 맺었고요. 요거는 뿌리가 떨어졌는데 잘라졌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흙에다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꽃봉오리가 맺히고 있습니다. 자, 알로에도 이게 새끼를 너무 많이 쳐서 이걸 떼려고 했는데 이걸 제가 어떻게 뗄 줄을 몰라가지고 손을 못 대고 있고요. 이거 떼주고 싶은데 뿌리가 다칠까봐. 그리고 여기 또 다육들 또 꽃이 피려고 이렇게 봉오리들이 또 맺고 있습니다. 몽글몽글 맺고 있지요. 자, 여러분 보세요. 이거는 핑크색이었던 것 같고요. 요건 아주 연다운색, 아니 찐다운색. 친구가 하원을 하고 있는데 가면 하나씩 데리고 왔습니다. 이건 난 아는 분이 주셨는데 저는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얘는 산에서 있어야 되는 애인데 캐갖고 와서 저희를 주셨는데 전 사실 이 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키우기가 힘드니까. 그러다가 잘못하면 죽습니다. 자, 이것도 서양난 이것도 다 죽어가는데 이것도 엄청 오래됐어요. 거의 한 10년 다 돼가는데 그래도 그냥 어쨌거나 저쨌거나 잘 살려보려고 애쓰고 있고, 이것도 난과인데 이름을 잘 몰라요. 친구네 거기 꽃 하우스 가서 두 개를 또 사왔습니다. 꽃이 한번 폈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지금 또 꽃이 안 올라옵니다. 자, 이제 여기다 옮겨 주었고요. 겨울에는 안으로 들여놔야 돼요. 왜냐면 추우면 얘네들은 금방 오니까. 자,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냅시다. 감사합니다.